보수, 혁신, 미래, 장동혁 당대표 후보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동혁입니다. 저는 어제 저녁부터 준비한 원고를 내려두고 꼭 하고 싶은 말을 하려고 합니다. 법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흘러야 됩니다. 좌로나 우로나 위로나 아래로나 치우침이 없어야 하는 것이 법입니다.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이심에서 실형을 선고하면서 구속하지 않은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배우자가 수감 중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헌정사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의 배우자가 전직 대통령과 함께 동시 구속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조국 전 장관과 비교하면 공평하지 않은 것입니다. 법이 누구에게는 왼쪽으로 흐르고 누구에게는 오른쪽으로 흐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됐다 말하지 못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당원의 당원도 아닙니다. 이제 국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갔습니다. 국민 모두는 인권이 존중받아야 됩니다. 구치소에서 패대기 치고 인권을 유리하는 것을 보고도 그저 내란 동조 세력으로 몰릴까봐 한마디 하지 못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 추운 겨울 같이 당을 지키자고 정권을 지키자고 함께 싸웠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대선이 끝났다고 냄새나니 가까우지 말라고 하고 이제 더러우니 나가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게 부끄러운 것입니다. 특검이 국민의 힘의 심장을 향해서 칼을 겨누고 있는데 과거를 털자며 특검에 찬성했던 사람들이 지금도 선생 그 겨울 우리 당을 지키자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제 나가라 나가라 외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여러분, 당론을 어기고 탄핵에 찬성하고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의 운명을 이 지경으로 만들고도 지금 개선장군처럼 점령하려고 하는 그 사람들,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대통령을 지키자고 했던 장동혁을 향해서 배신자라 부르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여러분, 저는 정치 생명을 연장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 생명을 걸고 당대표에 나섰습니다. 당을 혁신하지 못하고 당을 쇄신하지 못한다면, 이기는 정당으로 만들지 못한다면 저는 정치 생명이 끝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당을 바꾸겠습니다. 이기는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당대표가 마지막이 아니라 당대표가 시작인 사람이 당을 혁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직도 국민들의 분노가 식지 않았는데 조국 부부를 사면하고 있는데 한마디 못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위안부 피해자들의 등골을 빼먹었던 윤미향을 사면하는데 그 뒤에 반국가 세력이 있어도 한마디 말하지 못하는 것, 그런 게 부끄러운 겁니다, 여러분. 장동혁이 가겠습니다.